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청계산에 왔습니다. 예전에 청계산은 윤정이랑 갔었는데 오늘은 저의 QME와 함께 왔습니다. 지금 밖에는 어제부터 장마가 시작돼서 비가 어제 새벽에 밤새 많이 내렸는데 오늘은 좀 비가 오지 않고 그냥 미스트같이 오는 정도인데 사실 제가 내일 함평으로 이사를 갑니다. 그래서 가까운 산 어디를 갈까 하다가 그래도 청계산이 좀 가볍고 비가 와도 무난하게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청계산에 왔습니다. 아마 청계산은 위험한 이런 암릉 구간이나 이런 건 없고 계단이 많아요. 그래서 아마 계단을 많이 오를 예정이고, 그래도 다행히 비는 생각보다 오지 않고 보슬비로 와서 즐거운 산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오늘은 어반사이드 제품과 함께 할 예정인데 지난번 마니산 백패킹 때는 윈드스터넛 바람막이 자켓과 이지모드 팬츠 해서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는 기능성이 더 추가된 이 레인슬랫 자켓과 이지모드 트레일 쇼츠와 함께 할 예정입니다. 레인슬랫이라는 자켓 이름 자체가 비를 막아주는, 비가 와도 아주 쾌적한 아웃도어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자켓이라고 하여 오늘 우중산행에 한번 직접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트레일 팬츠는 이지모드 팬츠 버전에서 반바지 버전이라서 이게 발수 기능도 되고 그리고 아웃도어 활동에도 쾌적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오늘 산행도 쾌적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비에도 끄떡없는 어반사이드의 레인슬랫 자켓과 이지모드 트레일 팬츠로 함께 한번 즐겁게 청계산 가보겠습니다. Go go! 지금 주차하고 출발합니다. 비가 그래도 오전까지 부슬부슬 왔는데 지금 이제 비가 거의 그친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오늘 비 소식이 있기 때문에 잘 갔다 와보겠습니다.
숲을 갑니다. 확실히 비가 온 다음이라 풀내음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향기롭고 물도 많이 흘러서 너무 시원해요. 비가 오니까 물이 많이 흐르네요. 주말인 것 치고는 비가 많이 왔었어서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원래는 비가 많이 온다고 예보가 있었는데 오늘 그래도 다행히 비가 부슬부슬만 오는 것 같아요. 우와. 꽃 구경하세요. 와, 으쌰. 확실히 청계산은 등산로 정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원터골 쉼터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갈게요. 오르면서 땀도 나고 나무에서 떨어지는 빗물을 마신데도 금방 쾌적해지는, 그리고 통기성이 좋게끔 구멍이 나져 있고 안에 이렇게 통기성이 좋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눌러서 조였다 풀었다 할 수 있어요. 아주 쾌적하고 가볍게 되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반사이드 등산 스틱도 아주 원터치로 가볍고 오늘 룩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시 올라갑니다. 매봉 가는 길이 또 오르다가 오른쪽으로 가면 옥녀봉이 있더라고요. 나중엔 거기도 가봐야겠어요. 오늘은 오랜만에 컵라면을 싸와서 정상에서 컵라면 먹으려고요. 배고파요. 이렇게 매봉까지 1850m 가보겠습니다.
지금 열심히 가고 있는데 이전이랑 등산 코스가 다르네요. <laughs> 윤정이랑 왔을 땐 좀 최단거리 쭉 올라간 것 같고 지금은 옥녀봉 근처 쪽까지 왔다가 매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내일 함평으로 이사를 하는데 막 멀리 간다 이런 생각이 안 들어요. <laughs> 하도 할머니 집도 자주 갔었고 할머니 집 근처 한 10분 거리 이사를 하게 돼서 가깝게 지낼 것 같고 엄마와 함께 이사를 합니다. 아주 맛있는 곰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오히려 하얀 도화지라 또 이렇게 나무가 돋보이네요. 올라갈수록 확실히 구름이 껴서 몽글몽글하네요. 포카리스웨. 제 동생 수연이가 생일 선물로 포카리스웨트 2박스를 보내줘서 고마워. 잘 마실게. <laughs> 오늘 그래도 좀 시원하니까 그래도 오를 때 등산할 맛 나는 느낌이에요. 다시 고고. 여기 헬기장 도착했습니다. 여기 헬기장. 이제 쭉 가면 되는데 제가 여기 원터골 쉼터에서 여기 쉼터 찍고 이렇게 갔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간 거라 이 길도 있으니 위령탑 가는 길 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매봉까지 600m? 그거 하고. 아, 이게 돌문바위. 아, 네.
여기 가봤어요?
<laughs> 에?
아니, 이쪽 어디? 순직용사 충혼비.
아, 아.
그 가다가 오른쪽으로 가는 데인데 거기 한번 들렀다 가요. 돌아야 되나?
기운을 받아야죠. <laughs>
또 다시 와서 돌아오면.
저기서 세 바퀴 돌문바위에서 돌아서 소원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아, 쩐용사 충혼비. 여기가 충혼비가 있나봐요. 온 김에 한번 들렸다 가볼게요. 아, 처음 알았습니다. 이런 곳이 있는 줄은. 청계산 충혼비. 아, 1982년 6월 1일 공군 수송기에 탑승하였고 짙은 안개 방향으로 길을 잃고 청계산 상공을 비행하던 중에 추락하였다고 합니다. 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매바위 도착. 아, 매바위 이렇게 사람 없는 건 처음인데. 지금 두 번째지만 여기 매바위 도착했습니다. 아주 옆은 새하얘요. <laughs> 아주 깨끗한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바로 매봉으로 가겠습니다. 가가. 발사운도 떨어지네. 혹시 100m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거 매봉 전망대. 어? 정상에 도착. 정상. 저 여기가 정상일 거라 생각 못했는데. 아, 청계산 정상. 이런. 아, 너무 짜증나. 생라면이지만 이것도 먹는 맛이죠. 확실히 이렇게 비바람이 부는데도 비도 완벽하게 차단하고 땀도 완벽하게 배출하는 레인슬랫 자켓이 200g대밖에 되지 않아서 정말 가볍고 장마철에 그리고 가을까지도 아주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자켓 같아요. 여기가 불편하면 힘들거든요, 손잡이가. 딱 조였을 때 또 안 흘러내리고 안 아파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저는 진짜 원터치가 타닥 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이제 아까 왔던 옥녀봉 근처로 가지 않고 내려갈 땐 좀 짧은 거리로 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오후 조금 되니까 사람들이 비가 그쳐서 많이들 올라오시네요. 정상 공룡능선을 타서 그런지 산이 쉽다는 산은 없지만 그래도 좀 가볍게 지금 오르고 내리는 것 같아요. 아까는 저쪽으로 올라갔고 지금 이쪽으로 하산했습니다. 여기 입구 전에 저 식당에서 먹었는데 막걸리를 못 마셔서 좀 아쉽지만 커피나 주스 한잔 해야겠어요. 너무 목말라. 이런 바이오스타 줄기세포 연구원이 있네요. 근데 여기 카페가 있어요. <laughs> 여기 가볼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뿅.